여기서 중요한 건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큽니다. 그리고 M과 N은 이 이상의 정수일 때 다음이 성립합니다. 자, 일 번부터 적어보면 한번 적어봐요. 일 번은 이렇게 해놨어. N제곱근 A와 N제곱근 B를 곱하면 얘는 N제곱근 A, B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N제곱근 A, B가 된다. 자, 두 번째는 분수 N제곱근 B분의 N제곱근 A는 N제곱근 B분의 A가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지? 예를 들면 뭘까? 세제곱근 이와 세제곱근 칠은 곱하면 세제곱근 십사가 된다라는 이야기고, 여기서는 뭐 세제곱근 이와 세제곱근 십육은 세제곱근 얼마? 이분의 십육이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즉 세제곱근 팔이 돼서 그 값은 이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삼 번에 보면 삼 번에 보면 건 어제 했잖아요. m제곱근 a의 n제곱은 a의 m분의 n제곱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된다라는 이야기야. 자, 세 번째. 세 번째. n제곱근 a의 m제곱은 n제곱근 a의 m제곱이 될 수가 있다. 안으로 들어올 수 있다. 이런 말이야. 알겠죠? 자, 세제곱근 뭐 칠에 뭐 이에 네 제곱 이래 돼 있다면 세제곱근하고 이의 네 제곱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사 번. 사 번은 m제곱근 안에 n제곱근 a가 있다. 이건 m과 n을 곱합니다. 알겠죠? 그리고 a가 되는 거야. 그럼 예를 들면 뭘까? 세제곱근과 루트해서 만일에 이의 육 제곱, 이의 육 제곱 육십사잖아요. 그죠? 여기 이가 생략되어 있는 거거든. 그럼 이, 삼은 육을 곱해요. 육 제곱근 육십사, 육 제곱근 이의 육 제곱이 되겠죠. 그럼 얘는 뭐 된다? 이의 육분의 육 제곱이니까 이의 일 제곱, 이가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알겠죠? 이거 중요하다. 그 다음에 오 번에 보면 엠피 제곱근은 A의 M분의 P제곱이죠. 그럼 이거는 A의 뭐가 되냐면 엠피 제곱근분의 엠피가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A의 M분의 M이 돼서 N제곱근 A의 M제곱. 바로 약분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예요. 알겠죠? 어, P하고 P가 약분이 가능해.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제곱근 삼의 육 제곱이다 이러면, 자, 제, 이거는 이로 약분하면 여기 이 제곱 되죠? 여기는 삼의 삼 제곱이 된다라는 이야기. 알겠지? 그래서 제곱근 얼마가 된다? 이십칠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알겠죠? 이와 같이 이렇게 기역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위에는 이가 생략되어 있다고 봐야 되겠죠? 이 제곱근 A죠. 여기는 네 제곱근 A죠. 그렇지? 이건 A의 일 제곱이니까 이하고 일에다가 이십 곱하면 네 제곱근 A의 제곱이 되겠죠. 여기는 네 제곱근 A가 되겠죠. 하나로 합쳐진다. 네 제곱근 뭐 된다고? A분의 A의 제곱이니까 뭐 됩니까? 네 제곱근 A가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니은. 자, 세제곱근 A의 네 제곱이죠. 이건 세제곱근하고 A의 네 제곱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디귿은 뭐 될까? 세제곱근에 A제곱 곱하기 루트 A죠. 맞지? 자, 이거 어 나눌 수가 있어요. 알겠니? 어떤 규칙이냐면 이렇게 되잖아, 우리가. N제곱근 A, B 이래 돼 있으면, 자, 하나 적어. N제곱근 A 곱하기 N제곱근 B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은 세제곱근 A의 제곱 곱하기 세제곱근하고 루트 A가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알겠죠? 그럼 여기는 세제곱근 A의 제곱이고 여기는 뭐 되겠다? 삼하고 생략된 건 이니까 육 제곱근 A겠죠. 그럼 이걸 육 제곱으로 바꾸면 뭐가 되지? A의 네 제곱이 되죠. 육 제곱근의 A죠. 그럼 뭐 되겠다? 육 제곱근의 A의 오 제곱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디귿 맞았죠? 기역 어때요? 기역 맞았죠? 니은은 틀렸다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공사 번 거듭제곱의 계산. 거듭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하여 거듭제곱근이 포함된 식 또는 수를 계산해. 다음 식을 계산해라 이랬죠. 얘는 일단 뭐가 될까?
음,
네 제곱근하고 뭐 일단은 팔십일에 몇 분의 몇 제곱이야?
삼분의 사.
사분의 삼 제곱, 사분의 삼 제곱이에요.
네.
이게 분모예요. 알겠죠?
네.
분모가 되고 얘가 분자가 됩니다. 그럼 얘는 팔십일이라는 건 삼의 몇 제곱이냐? 삼의 사 제곱이잖아.
음,
사분의 삼 제곱이지. 그럼 두 개 곱하면 얼마겠어? 삼의 삼 제곱이죠. 그 값은 이십칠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됐죠?
네.
네. 자, 문자가 포함된 식에서 거듭제곱근의 계산이야. 거듭제곱의 성질을 이용하여 주어진 식을 구하, 간단히 한다. 근호가 여러 개인 경우 이걸 이용한다 이랬지? 아까 공식, 그죠? m제곱근 안에 n제곱근 a면 m과 n, 어?
녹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녹화 되고 있는 거?
예, 도가 되고 있습니다. m과 n을 곱하고 a 제곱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세제곱근에 예를 들어서 네 제곱근 a가 들어있다. 그러면 얘는 몇 제곱이 된다? 삼과 사를 곱해서 몇 제곱이 된다?
매직 카드다.
십이 제곱근 a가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네.
자, 구 번에 보면 다음 식을 간단히 하여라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서 잘 봐야 될 게, 자, 이것부터 적을게.
우와.
이거 나누어 줍시다. 안에서 바로 계산하지 말고 무엇인가의 십이 제곱이잖아요. 그죠? 맞나요?
네.
a 오 제곱. 그러면 이거는 세제곱근 a가 되는 거예요.
어, 대박이네.
알겠죠?
어,
뒤에 건 십이 제곱근 a겠죠?
네.
맞습니까? 자, 두 개 곱하기 상태인데 바로 계산이 안 돼. 얘를 뭐로 바꾸자? 십이 제곱근 a의 네 제곱이죠.
네.
여기 십이 제곱근 a죠. 여기 십이 제곱이죠. 자, 여기 뭐 된단 말이야, 이거는? 뭐 되겠어? 십이 제곱근 a의 오 제곱이겠죠. 여기 십이 제곱이야. 맞지? 그럼 여기는 뭘까? 십이 제곱근 a의 오 곱하기 십이니까 육십이죠. 육십 나누기 a의 오 제곱이다. 그럼 얘는 뭐 될까? 약분하면 이거는 a의
아니, 다시 해주면 안 돼요? 맨 마지막 게.
십이 제곱근 이거랑 이거랑 곱하는 거잖아요.
어.
a의 육십 제곱. 그럼 얘는 육으로 나누면 루트 a의 십 제곱이잖아요. 그죠? a의 오 제곱 하면 얘는 뭐 되겠어?
이로 다시 나눠?
a의 오 제곱이죠. 그러니까 루트가 날아가고 a의 오 제곱 나누기 a의 오 제곱은 그 값이 일이 되겠다라는 이야기예요. 거듭제곱근의 대소 비교 일 번.
A, B, B가 더 크죠? 둘 다 양수야. 그렇지? 어. 이렇게 돼 있을 때 루트를, 그러니까 이거 뭐 당연한 거야. 이하고 삼이 있는데 이가 삼이 더 크잖아요. 루트를 씌워도 역시 어때? 루트 삼이 더 크겠죠. 됐습니까? 음. 자, 여기는 m제곱근 A의 k제곱이라고 돼 있잖아. n제곱근 B의 k제곱이라고 돼 있잖아. 여기에다가 k분의 일 제곱, k분의 일 제곱을 하잔 말이야. 그러면 일 되니까 m제곱근 A만 남을 거 아닙니까? 여기는 n제곱근 B만 남겠죠. 이렇게 된다라는 이야기야. 됐죠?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크고 K와 M과 N은 이 이상의 정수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죠? 음. 자, 십일 번. 자, 대소관계를 한번 비교해 보아라 이렇게 해놨거든요. 자, 그럼 도대체 어떻게 대소관계를 나타내느냐? 이게 대단히 복잡해 보이는데, 그렇죠? 일단 A라는 값이, A라는 값이 세제곱근의 오 곱하기 루트 이가 됐잖아요. 그래서 세제곱근 오 곱하기 여기 이가 생략돼 있으니까 육 제곱근 이가 되겠죠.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건 오의 삼분의 일 제곱이고 여기는 이의 육분의 일 제곱이죠. 맞습니까? B는 루트 이 곱하기 세제곱근 오죠. 여기는 루트 이 곱하기 여기 이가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뒤에는 육 제곱근 오가 되겠죠. 맞죠? 음. 자, 이의 이분의 일 제곱, 오의 육분의 일 제곱이죠. C는 십이 제곱근 천이십사, 십이 제곱근 이의 십 제곱이잖아요. 그러면 이의 얼마예요? 육분의 오 제곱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약분하면 이해되지? 십이분의 십이니까. 그럼 얘를 이렇게 될 수가 있을까? 오의 육분의 이 제곱이죠.
삼분의 일은 육분의 이잖아. 이의 육분의 일이잖아요. 근데 얘를 이렇게 하기 전에 그냥 이렇게 고치자. 앞에 거를 육 제곱근 오의 제곱, 육 제곱근 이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러면 육 제곱근의 오십이죠. 얘도 이니까 육 제곱근 뭐 되겠어? 이의 삼 제곱이죠. 육 제곱근 오죠. 그럼 얘는 육 제곱근 얼마 되겠습니까? 사십이죠. 그지? 그럼 얘는 그냥 바로 육으로 나누면, 이로 나누면 얼마 될까?
육 제곱근
육 제곱근 이의 오 제곱, 즉 얼마? 육 제곱근 얼마입니까? 삼십이죠. 누가 제일 크다? A가 가장 크다. 그 다음 누굽니까?
이
B가 가장 크다. 그 다음에 뭐죠? C가 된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몇 번이 답이다?
오 번.
오 번이 답이 된다라는 이야기. 이해됐죠? 자, 공칠 번에 보면 A가 영 아니고 N이 양의 정수일 때 이렇게 해놨잖아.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이 됩니다. 알겠죠? 일입니다. A의 마이너스 n제곱은 에이엔제곱분의 일이라는 이야기야. 알겠습니까? 알겠죠? 그러니까 A의 마이너스 이 제곱은 A제곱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되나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제곱분의 일이라는 이야기야. 알겠죠? 그래서 밑에가 십육분의 일이잖아요. 이거 십육이 된다라는 이야기야. 그 다음 얘는 제곱분의 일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죠. 일이고 밑에 이십오분의 일이니까 그 값은 이십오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